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아멘. 관주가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사야서 53장이니까 메시아 고난, 이사야가 본 십자가입니다. 그 베드로전서 2장 23절, 대신 욕하지 아니하고 맞대어서 주님은 욕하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다윗은 제가 말씀드렸어요. 간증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하는 간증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반드시 기록해야 되고 그 기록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야기하려고. 그래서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철두철미하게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귀머거리와 같아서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가 지금 맨 앞에 와, 바, 아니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나 나는 귀머거리와 같아서 듣지 못했습니다. 이 영문을 그대로 지금 번역해 온 거예요. 그는 귀머거리 행사를 하며 원수들이 하는 악한 말을 듣지 못하는 척했습니다. 얼마나 말이 많아요. 교회도 말이 많습니다. 목회자가 조금만 실수해도 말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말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사울도 처음에 왕이 됐을 때 말을 듣습니다. 마치 사울이 벨리알의 아들들이 그를 대적하고 멸시했을 때와 같았습니다. 사울도 처음에는 잘하려고 했는데 옆에서 벨리알 반대한다니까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원수들을 고소했을 때와 고소받았을 때와 같습니다. 우리 주님을 원수들이 고소했을 때와 같습니다. 번역이 좀 잘못되었네. 그의 원수들이 그를 고소했을 때와 같습니다. 마태복음 27장 12절이에요. 그래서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게 하느냐. 사울에게 얘기했어요. 마태 27장 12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그게 지금 문맥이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말씀을 탁 갖다, 예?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이 말씀에 이 말씀을 갖다 놓는다니까요.
이사야서 53장 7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관주 39장 2절과 9절, 나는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나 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철두철미하게 그냥 함구하고 말을 못하게 되고. 이사야서 53장 7절을 그대로 이제 문장으로 의미를 흘려보내자고요. 그럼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실 수 있어요. 이사야서 53장 7절이 관주니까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러니까 38장 13절과 이사야서 53장 7절이 지금 같은 말씀이란 얘기예요. 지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예수님이고, 나는이라고 하는 것은 표면적으로 다윗이지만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얘기한다니까요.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시편이 그래서 한 귀절만 봐도요. 지금 제가 20쪽이 넘게 지금 설교문을 가져왔어요. 다 못 다뤄요. 그런데 빨리 나가겠습니다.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거기에도 지금 베드로전서 2장 23절이 똑같이 관절에 연결되어 있어요. 베드로전서 2장 23절 보니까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제가 어제 수요일 날도 말씀드렸죠. 자존심이 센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해요? 자존심이 좀 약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해요? 자존심을 죽여야 돼요? 살려야 돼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라 했어요. 십자가는 죽이는 거예요. 성질 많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죠. 예? 아직 좀 살아있. 예?
많이 죽였죠.
많이 죽였어요, 그래도? 그래요. 많이 죽였어, 그래요. 자신 있으시네, 그래도 많이 죽였어, 그래. 그렇죠. 믿기 전보다는 훨씬 낫지요. 죽였지, 뭐. 날도 죽였고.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이제 답이에요. 죄에 대해서 좀 죽으라고. 좀 죽어 좀 제발 좀 성질 좀 죽여 그러잖아요. 예? 제발 성질 좀 죽이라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아니, 주님의 어떤 사람의 생각으로 하면요, 12군단 더 되는 천사, 12영 더 되는 천사, 여기 영이 군단이 바로 이게 한 군단 몇이냐면 73,440. 사단도 아니요, 군단이요, 군단. 하나의 천사가 18만 5천 명을 죽였으니까 예수님께서 12군단의 천사를 동원시키면요, 로마를 정복하고 세계를 다 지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셔요. 그런데 뭐 때문에 참으셨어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참은 거예요. 나 때문에 참아주신 거예요. 그러면 감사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신앙생활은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그랬죠. 이게 출발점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 축복해 주시면 내가 잘할 거예요. 건강 주시면 내가 잘할 거예요. 아이고 참. 그렇게 해서 잘하는 사람들 나 별로 못 봤어요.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막 암 말기라서 막 기도하고 막 치료해달라고 했더니 여행 다니더리야. 온 교우들이 같이 막 그냥 금식하고 치료받았어. 예? 어디 뭐 저 은행 직원이었다고 그래요. 그럼 은행 직원이면 돈도 좀 어느 정도 받을 거 아니에요? 그 치료받으니까 싹 가더래. 가서 말 들어보니까 여행 다닌다고 그래. 여행. 신앙생활은요, 거기서 출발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잘못된 거예요. 심보가 틀려먹었어. 심보가. 그런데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된다고요? 주님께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십니다. 아, 주님이 나를 위해서 희생당하셨구나. 그 깨달음부터 가난하든 부자든 관계없어. 건강하든 병들든 그 관계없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는 늘 조건을 따져. 아니, 몸이 좋아야 건강해야 교회를 갈 거 아니에요. 아니, 직장 다니는데 어떻게 교회를 다녀요, 목사님. 아니, 사업이 바쁜데 어떻게. 장가 들었어요? 군대 갔어요? 고3들 오늘 면제부 받죠? 오늘 고3 끝나? 그러면 신앙생활 잘할까요? 아이고 참. 아, 잘못돼 먹었어. 예수님을 정말 가슴에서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슴이 뜨거워져야 돼. 이제 마태복음 26장 63절, 이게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자고 그랬어요. 시편 38장 13절에서 이사야서 53장 7절로 가고 베드로전서 2장 23절 봤으니까 마태복음 26장 63절로 가보자고요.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예수께서 침묵하셨어요?
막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막 참 거짓말 갖다가 들이대요. 예? 물론 말씀하셨듯이 그 진리를 모르고 죽어야 사는 거요. 뭐 교회 갔더니 죽으라고 하더라. 그거 아니에요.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거 막 참람하다 하면서 막 침을 뱉고 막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때립니다. 이때 이렇게 한 사람들, 예수 안 믿은 사람들 어떻게 돼요? 우리 찬송가 304장. 예? 괴로운 시절 지나고 땅 위에 영화세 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그날이 올 거예요. 그날이 오면은 반드시 옵니다. 자기 스스로 봅니다. 죽었다 살아난 자기 몸을 봐요. 만약 우리가 생시에 오시면 우리 몸이 변화되는 걸 볼 거예요. 아니 피부에 주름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톡스 이렇게 안 맞으면 안 맞아도 돼요. 막 이런데 막 땡기잖아요. 이렇게 안 땡겨도 돼. 주님 오시면 다 복구될 건데 뭘 그렇게 걱정했어. 라식 수술 같은 거 그거 이상의 모습으로 다 바뀐다니까 아니에요. 아니 우리 권사님 이렇게 이쁘셨어 하면서 같이 손잡고 주님 앞에 올라갈 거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마가복음 14장 61절에 침묵하셨습니다. 막 옷을 찢고 난리, 인자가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본다니까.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래. 발작하고 있어. 막 발작을 해. 발작을. 발악을 합니다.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인자가 예루살렘에 오는데 나를 결의할 것이다. 이게 정죄한다고. 정죄 받으실 것을 다 하셨습니다. 지금. 정죄하고. 이게 뭐예요? 죄 있다고 정죄한다. 이 정죄를 누가 뭐 때문에 받으셨다고요? 다시 정죄하고. 정죄 죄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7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고. 그러니까요, 무식이 답이 없는 거예요. 무식이 답이 없는 거예요. 다시요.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했다. 제롬이 그랬죠. 성경을 알지 못하는 것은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이다. 에? 이 보세요. 예수를 알지 못해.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는 거지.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은 예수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뭘 알지 못하니까 누구를 정죄했어요? 예수를 정죄하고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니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이것이 우리의 의의 근거가 됩니다. 우리의 의예요. 무덤에 두었어. 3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그럼 보세요. 정죄했어요? 정죄 받으신 예수님, 나를 대신해서 정죄 받으셨어요. 믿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뭘 받는다고요? 맨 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뭘 받는다고 써 있어요? 정죄를 받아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게 죄라니까요. 이제 이해가 되세요? 믿지 않는 게 죄라니까. 아이, 목사님, 나는 교회 다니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예요? 힘들 수도 있지 왜 안 힘들어요? 목사님, 나는 왜 교회 다니는데 이렇게 아파요? 아플 수도 있지. 어떻게 하라고? 그거 어떻게 하라고? 그 교회에서 다 돈 벌게 해줘야 되고 아픈 거 다 해결해줘야 되고, 아예 교회에서 병원을 하나 차릴 수 있도록 교회 만들어요. 그러면 그걸 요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무엇만 받으셔야 돼? 말씀을 잘 받으셔서 길을 잘 분별해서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교회의 역할이지 뭐요? 교회에서 무슨 맨날 무슨 뭐, 에? 저게요? 에? 푸닥거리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제발 착각하지 마세요. 믿어야 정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대신 정죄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정죄받지 않은 여인 보라니까요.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요. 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잡아와요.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그 이제 여자는 율법 아래 있는 거죠. 지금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요. 돌로 쳐 죽이라고. 응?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이게 개미가 사람을 속여 먹으려고 하는 것처럼, 예? 이게 미물밖에 안 되는 창조주 앞에서 지금 문제를 삼는 거예요. 지금 고발 한번 해보려고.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 한번 쳐봐. 죄 없는 사람 쳐봐. 그랬더니, 자 보세요. 절대자 앞에 우리가 서면요, 우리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절대자 주님 앞에 서면 나의 마음은 무엇 하나 숨길 수가, 빛 앞에 어두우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마귀들이 끔찍 못하는 거예요.
죄 없는 사람이 한번 쳐봐요. 또 죄가 다 생각나거든. 어렸을 때, 그래서 제가 어떤 주석학자는 땅에다 뭘 썼을 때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너 김동천이 너 어렸을 때 무 뽑아 먹은 거, 고구마 캐 먹은 거 이렇게 써봐. 그러면 도망가야지. 거기서 써 있으면 되겠어요? 빨리 도망가야지. 그래서 다 돌 놓고 있다 도망, 다 줄행랑 쳤어요. 그래서 여자하고 예수님만 남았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 앞에 나오면은 정죄 받아요, 안 받아요? 여기 써있잖아요. 정죄 안 받는다니까요. 정죄 안 받아. 이 창녀, 이거 이 창녀 같은 여인 아니야, 이게. 음행죄에 잡힌 여인인데. 우리는 그래서 이 율법 아래 갇혀있는 여인이 빛 앞에 나오니까 정죄를 받지 않았어요. 예수님 우리를 대신해서 정죄받기 위해서 지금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셨어요. 다 받으셨다고. 다. 그래, 욕해. 다 갖다 나한테 넘겨. 다 나한테 넘겨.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죄는 불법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십계명을 생각하면서 혹시나 내가 마음으로 죄 지을까 봐 다 그것이 힘들어야지. 오라 나는 곤고한 자라 그래야지. 아, 주님, 나 약간 문제 해결해 주지 않으면 주님은 알아서 해요. 난 아주 안 할 거예요. 그건 기도 아니라 그랬죠, 제가. 제 어떤 목회자가 그건 자기 교회야. 교회를 지으면서 하나 이 교회 건축하는데 이 건축 안 되면 난 목회 안 할 거예요. 그건요, 기도가 아니에요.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지 욕심이지. 그게 지 교회지. 자기 교회지. 에? 아침에 잠깐 유튜브 제가 이 생방송하면서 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유튜브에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 교회라는 내용이 나와요. 교회 건물이 헐값에 나왔습니다. 땅 파는 사람 그 경매 붙이는 사람이 있어. 유튜브에 보면. 그 교회가 헐값에 나왔습니다. 이게 타이틀이야. 기가 막혔네. 클릭을 해놨어. 한번 보려고. 클릭을 해놨어요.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 그런 시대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 교회가 텅텅 비어가고 있어요. 학교도 비지만 교회도 텅텅 비고 있습니다. 자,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 정죄를 받으셨습니다. 다 받으셨어요. 도살할 양과 같이 끌려갔고 그래서 빌립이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다. 그래서 이 이사야서 53장 7절을 지금 사도행전 8장 32절에서 그대로 인용했고, 빌립이 그 말씀 가지고 예수님을 가르쳤어요. 저도 성경 가지고 예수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 그러면 선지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예레미야 11장 19절 보니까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 같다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선지자들은 말로만 신앙이 아닙니다. 말로만의 신앙이 아니에요. 삶으로 신앙을 실천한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면 어떻게 사셔야 돼요? 고난의 길을 각오하고 사셔야 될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선지자들 보세요. 누구 하나 편하게 신앙생활 했나? 욕먹고 죽을 위기 가운데 있었고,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정죄 받으시기 위해서 말 못하는 자같이 듣는 자같이 되셨습니다. 깨달으시고 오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